자, 우리 신부님 보고 박수 한번 쳐주세요. 축하해. 신부님 보고, 신부님 보고 축하해. 축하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자, 하트 한번 해볼게요. 하트. 네, 하나, 둘. 죄송한데 저 옆으로 좀 와주세요. 아, 아, 네. 자, 다 같이 하트 한번 해볼게요. 하트. 최대한 뒤로 가려고 하고 있어. 카메라 보시고, 자, 하나, 둘. 자, V 한번 해볼게요. V. 오케이.
네, 우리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신부 입장이 아닙니다. 네, 어머님들 모두 활짝 웃어주시고요. 마스크 한번 벗으면 은증이 사진 찍을 때 안 이쁘게 나오니까 오늘만큼은 또 활짝 이렇게 웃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머니께서는 단상 위에 마련된 화초에 점화하여 주시겠습니다. 먼저 신랑 측 어머니께서 화초 점화하신 후에 신부 측 어머님 화촉점화가 있겠습니다. 화촉점화. 네, 원래 양가 어머님께서 밝히시는 이 한 쌍의 촛불은요, 두 사람의 미래를 밝혀주고 지혜롭게 생활하기를 바라는 부모님의 간절한 소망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제 양가분 어머님께서는 한 가족이 되는 의미에서 서로를 향해 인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양가부님 인사. 네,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내빈 여러분들께 내려가서 한번 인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내빈 여러분들께 인사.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있고 패기 있고 남자답고 열정 있게 입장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신랑 입장 준비되셨습니까? 아, 목소리가 작습니다. 다시 한번 입장 준비되셨습니까? 네! 좋습니다. 신랑 입장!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절도 있게. 잠시만요. 음악 좀 꺼주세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음악 좀 한번 꺼주세요. 네, 저는 신랑한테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입장할 때 절도 있고 패기 있고 열정 있고 남자답게 입장을 해달라고 말씀드렸는데 우리 여러분들 신랑 입장할 때 보셨습니까? 굉장히 우리 신랑이 입장할 때 살랑살랑 마치 소녀처럼 입장을 했기 때문에 우리 신랑은 제 위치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맨 처음 위치로. 네, 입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입장을 다시 한번 부탁할 텐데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신랑은 입장할 때 절도 있고 패기 있고 열정 있고 남자답게 오늘 내가 제일 멋있다라는 생각으로 입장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신랑 입장 준비되셨습니까? 네! 좋습니다. 이번에는 멋지고 당당하게 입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입장! 아, 좋아요. 멋있고 열정 있게 남자답게. 아, 굉장히 모든 빛으로 빳빳하게 이렇게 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입장. 네, 우리 시월의 신부 정미영 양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한번. 네, 오늘의 주인공은 신부가 입장을 하는데요. 우리 신랑이 이제 앞으로 나가서 아버님께 인사를 하고, 네, 우리 신부의 손을 잡고, 네네. 네, 여러분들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신랑과 신부가 손을 맞잡고 성스러운 자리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에 주례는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천구백십구 년 시월 이십칠일 주례 나재암.
네, 박수.
마음을 함께 맞추고 싶은 사람을 만났습니다. 내 신랑이 될 사람은 나의 까탈스러운 변덕과 대책 없는 애교도 묵묵히 받아주는 사람입니다. 언제나 배려해주고 사랑해준 당신에게 늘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함께하는 미래가 늘 따뜻하고 행복한 날들은 아닐 것이며 고되고 힘든 순간이 찾아오더라도 지금까지 만나온 아름다운 기억들을 떠올리며 서로 더욱더 소중히 아끼며 살겠습니다.
또 신부 신랑이
같은 곳을 바라보고 싶은 사람을 만났습니다. 내 신부가 될 사람은 끝까지 나를 믿어주고 내 편이 되어준 당신에게 늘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때로는 다투더라도 대화를 통해 생각을 나누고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며 있는 그대로 이해하고 존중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서로를 탓하지 않고 현명한 생각과 말들로 함께하는 삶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들어 가겠습니다. 항상 서로를 최우선으로 사랑의 감사의 마음을 아낌없이 표현하며 살겠습니다.
만나온 시간만큼 앞으로 있을 날들도 더욱더 소중히 사랑하며.
백발의 노부부가 되어서도 오래도록 서로에게 인생에 더없는 좋은 친구로 살아갈 것을 함께해 주신 모든 여러분 앞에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어? 두 명만 신랑. 아주 신랑 너무도 당당하게 들어오고 남자답게 생겼고 잘생겼는데 그 기술 갖고 두 명밖에 안 나. 지금 우리가 이렇게 오천만 원 유지한 것은.
미연 양을 건강하고 아름답게 길러주신 부모님께 존경과 감사를 담아 신랑 신부가 신부 측 부모님께 절을 올리겠습니다. 우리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신랑 신부가 신부 측 부모님께 한 절로 인사할 때 뜨거운 박수로 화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신랑, 어, 어머니 아버님은 일어나서 신랑 신부를 따뜻하게 한번 꼭 안아주세요. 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따뜻한 격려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마찬가지로 어머님, 아버님이 일어나서 신랑 신부를 따뜻하게 한번 꼭 안아주세요.
힘껏, 힘껏 껴안아주세요. 이제, 예.
네네. 우리 여러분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네, 우리 신랑 신부와 양가 부모님께서 내빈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와 네, 일일이 찾아뵙고 인사를 올려드리겠지만 형편상 이 자리를 빌어서 참석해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내빈 여러분들께 인사! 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이크가 더 긴장을 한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대단한 운명까지 나는 적 없다 생각했는데 그대 하나 떠나간 내 하루 이제 운명이 아님 채울 수 없어. 별처럼 수많은 사람들 그중에 그대를 만나 꿈을 꾸듯 서로를 알아보고 조금 것만으로 벅찼던 내게 또 사랑을 받고 그 모든 건 기적이었음을 나를 꽃처럼 불러주던 그대 입술에 핀 내 이름 그저 수많은 이름들 그 중에 하나 내가 아, 그대의 이유였던 나의 모든 것도 그저 그렇게.
준수야, 미연아, 너희가 오 년 동안 만난 시간만큼 변함없이 앞으로도 결혼생활 잘했으면 좋겠고 변함없이 정말 아껴주고 사랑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이분들 앞에서 이제 준수는 미연이 거고 미연이 준수 거라는 걸 확인하기 위해서 시원하게 뽀뽀 한번 갑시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진하게 한번 갑시다, 여러분.
네, 우리 신랑 신부 뽀뽀할 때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별처럼 수많은 사람들 그 중에 서로를 만나 사랑하고 다시 멀어지고 억겁의 시간이 지나도 어쩌면 또 다시 만나 우리 사랑 운명이었다면 내가 너의 기적이었다면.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대답을 그냥 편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신랑님은 신부님 사랑하십니까?
네, 사랑합니다.
정말 사랑하십니까?
네.
첫사랑입니까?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어, 대답을 첫사랑은 아니지만 마지막 사랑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이번에는 어, 간단하게 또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랑님은 장모님 사랑하십니까?
네, 사랑합니다.
신부님만큼 사랑하십니까?
네, 사랑합니다.
장모님 생일은? 네, 알겠습니다. 네네, 아, 그럴 수 있어요. 갑자기 생각이 또 안 날 수도 있는데, 어, 그러면 이번에 우리 자, 어, 신랑님은 신부님 말고도 또 장모님에게 굉장히 잘 보여야지 또 사랑받는 사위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장모님에게 가끔 뭐 애교도 보여주셔야지 뭐 이렇게 사랑받는 사위가 되기 때문에 일단은 신랑님은 우리 장모님 이 무릎까지 이렇게 앞쪽으로 한번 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간단하게 우리 장모님에게 애교 삼 종 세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제가 하는 말을 이제 그대로 귀엽게 애교 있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어, 신랑님은 우리 장모님 무릎에 살짝 앉아서, 네네, 무릎에 살짝 앉아서 장모님을 보면서 제가 먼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장모님 나 꿈꿨도, 귀신 꿈꿨도, 무서웠도, 이렇게 한번 우리 장모님 무릎에 살짝 앉아서 한번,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랑은 네, 장모님 무릎에 살짝, 네, 의자에 걸터 앉아도 되고, 네네네, 장모님을 보면서 애교 삼 종 세트 한번 간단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애교 삼 종 세트 시작!
장모님, 저,
장모님 나 꿈꿨도, 귀신 꿈꿨도, 무서웠도. 네, 시작!
장모님 저 꿈꿨도, 귀신 꿈꿨도, 무서웠도.
귀신 꿈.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장모님 사랑스러웠으면 한번 안아주세요. 네, 우리 사위 한번, 네, 어, 굉장히 사랑스럽게 또 안아주셨습니다. 네, 어, 마지막으로 이번엔 신부님에게 마이크를 한 번만 전달을, 네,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신부님에게도 간단하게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 신부님은 신랑 잘생겼습니까?
네, 잘생겼습니다.
어, 정말 잘생겼나요?
네.
어, 박보검보다 잘생겼나요?
네.
어, 예. <laughs> 마이크를 약간 흐리면서 이번에 신부님을 위한 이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 신부님은 이제 아줌마가 되었으므로 만세를 하면서 나는 아줌마다 이렇게 외쳐보도록 할 텐데요. 버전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뷰티, 두 번째는 큐티, 세 번째는 섹시. 요 세 가지 버전 중에 혹시 어떤 걸로 하실 건가요? 하나, 둘, 셋.
첫 번째.
아, 대답이 늦었기 때문에 삼 번 섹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시면요, 나는 아줌마다 하고 섹시하게 웨이브를 하시고 나는 아줌마다 웨이브, 나는 아줌마다 웨이브 이렇게 세 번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아줌마다.
웨이브요. 한 번 더.
나는 아줌마다.
나는 웨이브요. 마지막.
나는 아줌마다.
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신랑 신부님 마이크 가져가시고 시작. 그래, 잘 살아. 잘 살겠습니다. 그래, 잘 살아. 마지막. 잘 살겠습니다. 그래, 잘 살아. 좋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네, 내빈 여러분들은 일어나셔서 기립박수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님 마주 보시고요. 신랑님 왼손으로 신부님 허리 감싸실 거고 신부님 오른손으로 허리 감싸시면
네, 신랑 신부가 행진을 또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같이 부케 잡으시고요. 자, 부케 조금만 내려보실게요.
우리 신랑 신부 사진 찍어주신 분들은 편하게 네, 사진도 찍어주시고 네, 영상도 찍어주시면은 굉장히 또 나중에 신랑 신부님한테 좋은 또 영상을 좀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대로 카메라 렌즈 보세요. 여기 보세요. 잠깐만, 여기 보세요. 오케이, 촬영할게요. 자, 하나, 둘, 그대로 스톱. 자, 신랑 신부님 뽀뽀하시고 제가 그만이라고 할 때까지 계속 해주셔야 돼요. 자, 마주 보세요. 신랑 신부님 입술에 뽀뽀! 하나, 둘, 셋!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잠시만요. 자, 친구분들 박수! 하나, 둘, 셋! 오케이, 한 번만 더 할게요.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한 번만 더 할게요. 자, 이번엔 친구분이 왼쪽으로 조금만 더 오시고.
잠시만. 자, 친구분들 박수! 하나, 둘, 셋! 오케이, 좋아요. 자, 저 보실게요. 그렇지. 이렇게 부케 위로 좀 올려봐. 그렇죠. 오케이. 자, 하나, 둘. 가운데로 오실게요. 촬영할게요. 저 보시고요. 여기 보시고 촬영합니다. 하나, 둘. 그대로 스톱. 자, 이번엔 다들 카메라 보면서 안녕. 신랑 신부님도 안녕. 오케이, 좋아요. 신랑 신부님 마주 보시고요. 자, 신랑 신부님 마주 보시고 뽀뽀.
아유, 이리 와. 거기만 있는 줄 알아, 그냥 우리. 그 작은 잔에 다 담았어. 아니, 맥주하고 소맥 시원하게 한 잔 줄게. 아따, 인물 원하니. 알랑어이. 아이. 안 좋아해, 안 좋아해. 응.
사랑할게요. 자, 하나, 둘. 사랑할게요. 자, 또 한 번 더 사랑할게요. 또 깜짝. 신랑님 잠깐만, 신랑님 고개 드시고요. 자, 신랑님도 따르면서 미소 좀 주세요.
네, 신랑한테 하시고요.
던지셔야 되고요. 저처럼 이렇게 하면은 자, 하나, 둘, 셋.
너희 두 집이 부부니까 열심히 서로 사랑해주고 응? 싸우는 일 없이 서로 이해해가면서 행복하게 잘 살기 바란다.
네, 어머님도 한 말씀 해주세요. 행복하게 건강하게 잘 살아.
네.
네, 신랑 신부님 먼저 일어나세요.
어머니 잠시만요. 잠깐 이모 나와, 이모. 됐습니다.
일어나세요. 발 들어오시고 고개 들고 앞으로 한 발짝 가시고 마주보고 무릎 좀
자, 고개 들어주세요.
앞에 분 고개 들어주세요.
아, 신부님 말고. 됐습니다.
일어나세요.
지금 정신이 없지.
건배하고 하시고요. 축하 하십시오.
아, 그 오늘같이 평생 기쁜 마음으로 또 행복하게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네.
네, 옆에 분도 한 말씀 해주세요.
나도 이쁘게 공주처럼 너희 겉모습처럼 이쁘게 잘 살아.
네, 알겠습니다.
네, 신랑 신부님. 일어나세요. 반절하시고 고개 들고 앞으로 한 발짝 가시고 마주보고 무릎 꿇고 앉으세요. 주자 놓고 앞으로 보고 앉으세요. 축가 한잔 하십시오. 아버님 우리 신랑 신부님께 축복 한
너희 열심히 잊지 말고 잘 살아라.
어머님도 한 말씀 해주세요.
네, 항상 건강하고 예쁘게 잘 살아.
네, 신랑 신부님 먼저 일어나겠습니다. 아버님 어머님께 반절하시고요. 고개 들고 아버님 어머니 잠깐만 앉아 계세요.
그리고 잠깐만, 신랑님 우리 어머님이랑 좀 더 가까이 붙으세요. 그렇지. 오케이. 카메라 보시고. 자, 두 번만 더 촬영할게요. 오케이, 좋습니다. 카메라 보시고. 오케이, 자, 하나, 둘. 자, 그대로 한 번 더. 빵끝. 오케이, 자, 하나, 둘.
됐습니다. 내리시고 신랑님 자, 엉덩이 한번 하시고 럽샷 럽샷.
자, 러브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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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브샷.
언니 왼손을 당실 때 예쁜 손을 주세요.
<laughs>
왼손을 당실 때 앞으로 앞으로 손 빼서
잠깐만, 잠깐만, 밖, 밖으로 빼서.
그치?
그렇죠.
그대로 잠깐만.
당시 계세요.
됐습니다.
됐습니다. 내리시고요. 신랑님과 주전자 뒤에 보시면 대추 하나 있어요. 신부님 입에다가 반만 물리세요.
반, 반.
손 내리시고 두 분 쎄쎄쎄 손잡고 오빠 계실 때 오빠로 가셔서 대추 하세요.
잘라야 돼. 잘라.
대추 하시는 분이 오늘 공주 다 갖고 갈 거예요.
자, 대추 누구한테 있으세요? 씨. 오케이, 자, 신랑님 저보고 브이 해볼게요.
신랑님 카메라 보시고 왼쪽 왼쪽 손.
자, 신부님도 저는 보실게요. 오케이, 자, 하나, 둘. 오케이.
자, 신랑님 먼저 일어나세요. 신랑님 먼저 일어나세요. 일어나셔서 신부님 손 좀 잡아주세요. 구십 도로 신부, 신부님께 드리세요.
공주 주고받으면서.
신랑님. 자, 그 상,
잠깐만, 너무 숙였어. 좀만 들어. 오케이, 자, 하나, 둘.
그 상태로 카메라 보세요. 카메라.
안쪽 손으로 V, 안쪽 손으로.
미연이 브이. 미연이.
안쪽 손으로 V. 오케이, 자, 하나, 둘. 오케이, 가운데로 오시고요.
됐습니다. 신, 신부님 카메라.
내가 이거 넘겨준 거 제일 후회하네.
그대로 스톱.
자, 두 분 마주 보실게요. 오케이, 하나, 둘. 자, 정면 보시고 신랑님 오른손, 신부님 왼손으로 안녕 한번 해볼게요. 안녕. 오케이, 봉투 조금만 내려볼게요. 그렇지, 오케이. 자, 하나, 둘. 오케이. 자, 이모님 자, 신랑, 신부님 오늘 신랑님 고생했으니까 볼에다가 그 볼 쓰담쓰담 한번 해줘. 일단은 먼저. 그렇지. 자, 그리고 자, 신랑님 볼에다 뽀뽀. 신랑님도 가까이 대주세요. 오케이, 잠깐만. 자, 그게 신부예요. 자, 신랑.
절로 절로.
자, 촬영할게요. 자, 하나, 둘, 잠시만. 조금만 더 나와봐. 한번 그냥 살짝. 자, 자, 그리고 신랑님한테
원래 마샷.
손을 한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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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으세요. 신부님 고개 일로 갸우뚱. 그렇지, 오케이, 좋아요. 자, 하나, 둘. 자, 잠시만. 오케이, 이쁘다. 좋아. 다시 한번 하나, 둘. 자, 두 분 입술에 뽀뽀 한번 해주실게요. 그렇지, 오케이. 자, 하나, 둘.